자, 그 다음에 이제 override라는 키워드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에 나중에 취업을 할 때, 인터뷰할 때요. 아마 좋은 회사라 그러면 뭐 글쎄 한 거의 90% 이상은 이 질문을 할 겁니다. Overloading과 overriding의 차이점을 한번 설명해 보세요 라고 할 거예요. 자, 왜 그런 걸 질문을 시키냐면요. 이게 지금 overloading과 overriding을 구분할 수 있는 게 객체지향 언어의 기본적인 핵심이거든요. 자, 일단 제가 두 개를 비교해 보기 전에 override를 먼저 얘기를 할게요. 아까 overloading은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Overriding은 여러분들이 사전을 찾아보면 무엇보다도 최우선의 뭐 이런 뜻이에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부모와 자식의 같은 method가 있을 경우에는 자식 거를 우선으로 해줘라 이런 뜻이에요. 자식이 새롭게 만들었기 때문에 부모 내 거는 무시할 거고 자식 네가 만든 거 우선적으로 해줄게 라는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면 여기 지금 똑같은 이제 부모 man 클래스가 있고요. super class라고 얘기하죠. 여기 student라는 자식 클래스가 있는데요. 똑같아요. 근데 아까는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가 있었고 지금 여기 보면 디스플레이 아까는 S가 있었었죠. S. 근데 그 이름을 똑같이 줬어요. 디스플레이. 이렇게 똑같이 줬고요. 다만 이제 자식 쪽에서 override라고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나이와 몸무게만 찍지만요. 이쪽 자식이 새로 만든 디스플레이 함수에서는, method에서는 이름까지 더 찍게 되어 있어요. 이름까지. 이름까지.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age 20, weight, 홍길동 이렇게 해서 re.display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좀 전에 보면 여기서는 지금 re.display s display 이렇게 해서 여기 re.display라고 아까 하게 되면 이때는 이제 여기에 디스플레이가 없으니까 부모 거가 이제 호출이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re.display 하게 되면 이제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컴파일러가. 디스플레이가 사실은 이제 상속받았으니까 얘도 여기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있고, 자식이 새로 만든 디스플레이도 있고, 이름이 똑같네요. 근데 이제 자식 쪽에 override가 딱 붙어 있으면, 이렇게 자식 쪽에서, 물론 부모 쪽에서 호출하면 당연히 얘가 호출이 되죠. 부모 클래스의 instance가 호출할 때는 얘가 호출되지만, 지금 리는 자식 클래스의 instance거든요. 그래서 자식 클래스의 instance가 보면 디스플레이가 두 개가 있지만, 이 override라는 키워드가 바로 그거예요. 자식이 만든 이 새로운 똑같은 이름이지만 디스플레이 함수를 호출해 주세요. 우선적으로 처리해 주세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Override라는 키워드 굉장히 많이 쓰죠. 자바에서도 많이 쓰고 뭐 C++에서도 써요. 거기서 이제 virtual이라고 쓰는데, 자, 어쨌든 다시 한번 얘기하면 부모와 자식의 디스플레이라는 method가 이제 다 있어요.
자, student 클래스의 instance 리가 부모 자식 클래스의 instance죠. display를 호출하게 되면 자식 클래스가 새로 만든 display method가 우선적으로 호출이 되라는 키워드가 바로 overrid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overloading과 overriding을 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loading은 뭐냐면요, 중첩이라고 그래요, 우리말로. 그래서 우리가 init method 여러 개 쓸 수 있는 거였었죠. 일반적으로 이제 C 언어나 이런 데서는 같은 이름의 함수를 쓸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객체지향 언어들은 대부분 overriding이 되는데 같은 이름의 함수를 여러 개 쓸 수 있어요. 보통 매개 변수의 개수나 자료형이 다르죠. 우리가 이제 저번에 봤던 것은 init method가 하나의 클래스 안에 여러 개 있을 수 있었었잖아요. 이름은 다 init이에요. 근데 이제 매개 변수의 개수나 자료형이 좀 달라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것을 overloading이라고 합니다. 그거 뭐가 좋아요? 라고 하는 함수 이름을 하나만 쓰니까 편하죠. 함수 이름을 여러 개 쓰면 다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 overloading을 시키면 함수 이름이 같으니까 좋고요. 자, overriding은 뭐냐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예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똑같은 이름의 method가 있을 때 자식 쪽에다 override라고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식 클래스의 instance가 만들어졌을 때는 자식이 새로 만든 이 override 뒤에 나오는 그 함수를, 여기서는 지금 여기 이 디스플레이 함수죠. 요 display method를 우선적으로 호출해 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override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자식의 함수를 우선적으로 처리해 두라는 그런 키워드가 되겠고요. Overloading은 보통 이제 함수 중첩이라고 해서 하나의 클래스 안에 여러 개 같은 이름의 함수를 매개 변수와 자료형의 개수만 다르게 해서 여러 개의 함수를 만드는 것을 overloading이라고 합니다. 이 객체지향 언어에서 대표적인 문법이 이제 overloading과 overriding이고요. 영어 단어가 약간 차이가 나서 굉장히 뭐 이제 어려운 시험이라든지 입사 인터뷰할 때 꼭 물어봅니다. 꼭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레포트가 있습니다. 클래스 하나를 찾아서 간단한 도움말을 만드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이트에서 클래스 하나를 선택을 하고요. 기능, 생성자, 주요 함수, 함수가 굉장히 method가 많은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거 몇 개만 하면 되겠고, 그래서 이거 이제 번역하려면 너무 방대해 가지고요. 너무 방대해서 일단은 예제를 먼저 찾는 게 좋겠습니다. 구글링을 해서 뭐 예제를 하나 찾아서 그 예제를 번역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iOS 개발자들은요, 이게 영어, 한국의 이제 다른 언어에 비해서, 다른 그 개발에 비해서 아무래도 전문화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를 조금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영어를 이제 요 매뉴얼 정도는 볼 수 있어야 돼요. 대부분 매뉴얼 정도 수준에서 영어 문법만 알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시키는 거니까 한번 해보면 좋겠고, 먼저 예제를 찾는 게 좋습니다. 어떤 클래스를 쓸지는 잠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고요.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깔끔하게 번역이 전체는 다 할 필요는 없어요. 그거 하려면 뭐 의미가 없고요. 그냥 이렇게 예제 위주로 해서 어떤 함수를 이용해서 어떤 클래스의 사용법을 한번 알아봤다. 이런 게 레포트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어떤 클래스를 선택해야 될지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걸 해도 관계없어요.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잠깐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developer 사이트가 되겠고요. 자, 지금 보면 이제 많이 사용하는 클래스가 여기 지금 다 있어요. UIKit 알죠? UIKit 밑에 View and Control 쪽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UI View가 있고, Collection View가 있고, Table View가 있고, 뭐 Image View가 있고, Picker View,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뭐 여러분들이 이미 수업 시간에 봤던 잠깐 UI Image View 이런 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서 이미지를 가지고 놀 때 사용하는 거고, 아, 이제 요게 이제 눈에 들어오죠? 이게 부모. 부모고 얘가 지금 이런 부모로부터 상속을 받은 UI Image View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제대로 알려면 얘도 다 알아야 돼요. 부모의 어떤 기능이 있는지 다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설명이 있습니다. 이런 거 다 번역할 필요는 없어요. 간단하게. 어우, 이건 너무 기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보면 이제 보통 이렇게 init method가 먼저 나와요. 그래서 아, init 콜론 다음에다가 뭘 써야 되는 거구나 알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property들이 있네요. Property들이 쭉 있고, func로 시작하는 method들도 있네요. Method들도 있고 굉장히 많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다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뭐 이제 이거를 대충은 볼 수 있어야 되니까 쭉 한번 뭐 번역해도 사실은 웬만큼 잘 번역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번역을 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 번역할 필요는 없겠고, 그래서 쉬운 방법은 뭐 이제 구글링을 하면 되겠죠. UI image view 예제라고 하면 이제 그 예제를 처리한 사이트가 있을 겁니다. 이제 그걸 가지고서 역으로 해서 간단하게 많이 사용하는 함수, 이게 다 사용되는 함수가 아니고 특별한 경우에만 사용되는 함수들도 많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런 매뉴얼을 한번 익숙해져라는 차원에서 내주는 거니까 일일이 다 그냥 번역기 딱 돌려서 할 필요는 없겠고, 그냥 이렇게 간단한 예제 위주로 해서 좀 매뉴얼을 하나 만들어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사이트에 가면 뭐 여기 table view 눌러보면 또 많이 나오고요. 여기 collection view 눌러보면 또 많이 나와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서 선택해서 간단한 양식의 매뉴얼 전체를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전체를 하려고 하면. 근데 중요한 거는 예제는 꼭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예제는 꼭 들어가 있어야지 돼요.